행복한 하루를 위한 작은 선물. 첫번째, 인생의 날씨. 햇빛은 달콤하고 비는 상쾌하고 바람은 시원하며 눈은 기분을 들뜨게 한다. 세상에 나쁜 날씨란 없다. 서로 다른 종류의 좋은 날씨만 있을 뿐이다. 존 러스킨. 기분 좋지 않은 날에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그렇게 보기 싫을 수 없지요. 환한 미소를 지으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왠지 보기 싫구요. 하지만 기분 좋은 날에는 잔뜩 구름 낀 흐린 날씨도 마음에 들지요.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도 날씨처럼 마음에 따라 좋거나 나쁘거나 할 따름이지요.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에 따라 좋은 날씨가 되기도 하고 나쁜 날씨가 되기도 합니다. 오늘 당신의 날씨는 어떤가요? 마음속으로 조용히 나 자신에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. 내 마음은 오늘 날씨에 상관없이 늘 행복하다. 내 마음은 언제나 따뜻하고 화창한 봄날이다.